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김사장 살롱의 김사장입니다. 이번 시간은 지난번 kidney 그릴 die 영상에 이어서 핸들 커버를 수작업으로 입히는 작업을 제가 오늘 직접 해볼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운전을 할 때 이렇게 잡는 핸들 봉 부분이 제 기준에서는 좀 얇은 편이에요. 이 핸들링을 할 때 이 핸들을 돌리는 맛이 좀 안 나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그냥 이렇게 핸들 모양으로 제작이 되어 있는 핸들 커버를 이렇게 사서 보통 이렇게 씌우시는 게 보통인데, 이제 오지티 차량 같은 경우에는 핸들에 이 열선이 들어가는 모델입니다. 근데 이제 그 핸들 커버를 씌우게 되면 원래 핸들 두께감에 비해서는 훨씬 더 좀 두꺼워지는 거기 때문에 어, 핸들 열선을 제대로 느낄 수 없다, 예, 이런 이야기들이 많더라고요. 핸들 커버를 씌우는 것보다 그냥 최대한 좀 얇은 느낌의 이 가죽으로 아예 그냥 이제 핸들 커버를 수작업으로 이렇게 입힐 수 있는 그런 die kit이 있어요. 구매를 했거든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제품입니다. 제 차량 타입에 맞게 구입을 하게 되시면 그 차 핸들 크기에 맞게 이제 재단이 돼서 이렇게 나와요. 예. 그래서 이 가죽의 느낌을 봤을 때는 음, 뭐 엄청나게 고퀄리티의 소가죽 같은 느낌은 안 나는데 그래도 가죽이 맞는 것 같긴 해요. 가죽이 있고, 그 다음에 헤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가죽 커버를 요렇게 이제 씌울 때 요런 부분이 어, 탈거를 해서 진행하시게 되면 가장 깔끔하겠지만 탈거하는 일이 그렇게 쉽지는 않죠. 이제 핸들 커버 가죽에 이 마, 마감 라인을 요렇게 이제 두고 헤라 같은 걸로 이렇게 집어 넣을 거거든요. 그래서 필요한 헤라, 그리고 여기 지금 동봉되어 있는 이 실을 이용해서 이제 직접 바느질을 하셔야 됩니다. 어, 저도 처음 해보는 거라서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열심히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자, 일단은 제가 이제 핸들 커버 자리를 맞춰 가지고 고정을 일단 시켰어요. 이게 지금 제대로 된 건지 모르겠는데, 어, 안쪽에 이렇게 그 양면 테이프죠. 예, 양면 테이프를 일단 발라 가지고 이 핸들 커버가 최대한 좀 움직이지 않도록 이렇게 이제 좀 도움을 받는 형태에서 지금 요 보시면 이 이제 핸들 이렇게 이 가죽이 마감되는 라인을 제가 헤라로 밀어 가지고, 여기 좀 기스가 났네요. 예, 헤라로 밀어 가지고 이렇게 집어 넣었거든요. 제가 그러면 이제 요 바느질 작업까지 확실하게 마무리를 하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제가 바느질을 조금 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보이시죠? 한 오 분 정도 했나 모르겠어요. 예, 어, <laughs> 이게 지금 제대로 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 상당히, 아, 이 부분이 지금 좀 이상하네요. 네. 아무튼 이게 이제 전체적인 느낌은 뭐 그냥 제가 직접 한 것 치고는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네. 제가, 어, 계속, 어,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완성이 됐거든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얼핏 봤을 때는 퀄리티가 나쁘지 않죠. 네, 여기 보면 특히 이제 요런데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 요런 라인도 제가 이제 헤라를 이용해서 안쪽으로 다 밀어 넣고 이제 주변부는 최대한 짱짱하게 당겨 가지고 제가 이렇게 바느질을 다 해둔 상태거든요. 이게 이제 이렇게 그냥 봤을 때는 어 지금 네, 요런 부분들 여기 보면 이 핸들 가죽이 접히는 부분이 지금 위쪽으로 올라와 가지고 이렇게 보이는데, 그냥 이렇게 전체적으로 딱 봤을 때는 뭐 그냥 so so한 것 같아요. 예, 그래도 뭐 제가 큰 돈 들이지 않고 그냥 이제 키트 사가지고 dye를 진행한 것 치고는 뭐 그래도 만족스러운 수준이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근데 이제 이렇게 이제 정면에서 봤을 때는 좀 이런 느낌인데, 제가 이게 제대로 작업을 잘 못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요 뒤쪽 같은 경우에는 네, 요 보면 마무리가 허접하죠. 원래 이제 이쪽도 뒤쪽에 이렇게 밀어 넣는 줄 알았는데 제가 보니까 이게 안 들어가더라고요. 예, 이 부분이 지금 이렇게 안쪽에 보면 이게 갈라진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이 부분이 헤라를 아무리 집어넣어도 이게 공간이 없어요. 예. 그래서 어차피 뭐 보이는 부분은 아니라 가지고 뒤쪽은 제가 이렇게 이제 마무리를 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차에 탑승을 했을 때는 딱 보이는 시선에서는 깔끔해 보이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대신 요렇게 안쪽이나 요런 데 만져보면 요런 데 약간 뜨는 부분들이 살짝씩 있어요. 예, 근데 뭐 요런 부분도 살짝 뜨고요. 근데 이제 이런 부분들이 실제로 이제 이 핸들링을 하는 데 있어서 그렇게 불편함을 뭐 느끼지는 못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 네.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열선이죠. 열선. 여기 지금 열선을 예, 눌러 놓은 상태인데 열이 잘 들어와요. 예. 그러니까 뭐 그렇다고 솔직히 완전 순정 형태의 이제 이 커버가 씌워지지 않은 느낌만큼 이렇게 뜨겁진 않지만, 그래도 확실하게 이렇게 열이 올라온다라는 느낌을 느낄 수 있을 정도가 되기 때문에 뭐 추운 겨울에는 실제로 뭐 엄청나게 뜨거워질 필요까지는 없잖아요. 어 약간 온기만 있어도 어차피 이제 운행을 하는 데 있어서는 어 충분하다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그냥 이렇게 완성품 형태로 파는 그런 커버를 씌운 것보다는 확실히 예, 예쁜 것 같아요. 예, 만족합니다. 음, 저의 어느 정도 노력만 들어가면 어, 그래도 이 정도 퀄리티의 느낌을 낼 수 있다라는 게 김 사장 입장에서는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